안녕하세요. 저는 부래인 소속 분양상담사 이한준이라고 합니다. 횡단보도 앞에서 제가 영업을, 영업을 하고 있었는데요. 어머니 한 분이 서 계셔가지고 모델하우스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? 라고 여쭤봤는데 시간이 많이 없으시다 가지고 그 길거리에서 간단하게 제가 안내를 도와드렸어요. 근데 잠깐 안내를 도와드린 것 뿐이었는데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가 지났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진짜 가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서로 번호를 교환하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전화 달라고 하고 해줬는데 한 오 분 뒤에 다시 전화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전화상으로 한 시간 정도 제가 상품 설명도 하고 재테크에 대한 설명도 해드렸는데 너무 좋다고 일단 내일 방문하겠다고 하셔서 방문을 하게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고객님은 한 사십 대 중반 되신 어머님이셨는데요. 어, 그 투자 경험 같은 경우에는 수익형 부동산은 전혀 없었고요. 이제 아파트 쪽으로 투자는 몇 번 경험을 있으셨는데 막 크게 재미는 보시지 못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방문하셔서 바로 계약이 나온 건 아니고요. 청약을 하시고 고민하시고 오신다고 하셨어요. 모델하우스 나오고 나서 한 이 주가량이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주 뒤에 다시 오셔가지고 결국엔 해지를 하셨어요. 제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관리 고객이니까 계약하신 분만 고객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알게 된 고객이라서 꾸준히 부동산 정보나 아니면 현장 뉴스 기사 꾸준히 보내드리니까 일주일 뒤에 다시 전화가 왔는데 그곳이 아직 남아있느냐 하셔가지고 일단 모델하우스 다시 방문하셔가지고 계약을 하시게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임대인 관리가 필요 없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셨고요. 그리고 이 계약하시기 전에 하와이를 갔다 오셨대요. 근데 하와이에서 서핑 타는 게 너무 좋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서핑을 즐기고 싶다라고 하셨는데 저희 현장 자체가 이제 서핑의 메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더 좋게 작용된 것 같습니다. 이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계약이 나온 게 아니라 연락이 안 된 부분도 있었고 관리 고객에 대한 중요성을 깨달았었고요. 고객님께서 보통 영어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가장대원 이런 걸 많이, 많이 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저를 통해서 되게 진실되고 그리고 믿음을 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씀하셔가지고 제 자신도 너무 좋았고 뿌듯했고 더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